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나오실 때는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추위가 주춤했던 어제와는 다르게 매서운 추위가 다시 찾아왔는데요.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 영하 팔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낮겠고요. 낮에도 영하 이 도에 머물면서 종일 춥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기의 흐름은 원활해서 전국의 대기질은 양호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곳곳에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 점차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차가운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의 대기순환이 원활하고 국외에서 유입되는 오염물질도 많지 않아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이렇게 전국이 청정한 대기 상태를 보이면서 실내 환기도 모든 시간대에 적절하겠습니다. 주말 동안에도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는데요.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종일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요즘같이 추운 날에는 실내 환기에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춥더라도 하루에 세 번 규칙적으로 환기해서 실내 공기 깨끗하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